안녕하세요. 치과 아저씨입니다. 지난주 시장 역시 지속적으로 강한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팔십 케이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고용보고서가 미루어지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들고 유동성에 대한 우려가 생기는 모습입니다. 셧다운이 종료되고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전 시월 고용보고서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시월 고용과 십일월 고용은 다른 경기 지표들과 민간 고용 지표를 판단할 때 고용이 둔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이것이 금리 인하의 명분이 충분히 되어줄 것으로 생각했지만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예상보다 지연되었고 시장의 하락 추세는 이어졌습니다. 금, 증시, 암호화폐 모든 자산이 하락하고 있는 이런 시기에는 바닥 신호를 가격에서 찾으려고 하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매크로, 즉 유동성 환경의 변화가 시장의 바닥을 이야기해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어제 발표된 뉴욕 연은 총재인 윌리엄스의 연설에 시장은 어느 정도 안도하는 모습입니다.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발언을 한 것인데요. 사십 퍼센트대에 불과했던 금리 인하 기대감은 칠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이대로 고용보고서 없이도 십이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연준은 굉장히 보수적인 집단입니다. 명분과 근거 없이는 움직이지 않는 엉덩이가 무거운 집단입니다. 과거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듯이 완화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는 명분과 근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현 상황에서는 그럴 만한 객관적인 근거는 없고 예정된 것도 없습니다. 당분간 위원들의 발언에 오락가락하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예상치 못한 이슈가 발생하여서 금리 인하나 완화 정책에 대한 필요성이 명분과 근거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과도하게 가져갈 수 없는 상황으로 생각됩니다. 종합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과거보다는 조금 낮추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통화정책이 결국은 완화로 선회하고 있다는 방향성 자체는 조금 시기가 지연될 수 있을 뿐 달라진 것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어도 내년에는 통화 완화 정책이 이어질 것이라는 큰 흐름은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자주 보여드리는 기준금리 예상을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씨엠이 페드워치라는 사이트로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전에는 이 사이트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자주 체크하시며 시장의 온도를 체크하는 것이 유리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